안녕하세요. 21차시입니다. 그리고 서버 구현의 마지막 시간이기도 하죠. 지금까지 서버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다루어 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제 push 기능까지 완료를 하게 되면 서버에서 필요한 것들은 일단 다 완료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학습 목표 push 서버 개발을 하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push 서버 개발을 해서 push를 보낸다고 해도 아직 클라이언트 측에서 push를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요. 일단 여기까지 개발을 해두고 또 클라이언트 쪽으로 넘어가서 모두 마무리를 짓도록 할 겁니다. 아직 테스트를 하지 않은 함수이지만 일단 push 테스트 함수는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테스트도 곧 진행이 되도록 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push를 위해서 우리는 FCM 토큰, 즉 Firebase Cloud Messaging 토큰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현재 DB 쪽으로 와보면요. FCM 토큰을 입력할 수 있는 필드는 현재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FCM 토큰이 입력이 되어 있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로그인을 했을 때 사용자의 기기에서 현재 내 기기의 토큰, 즉 이 기기를 식별할 수 있는 코드를 서버로 보내줘야 될 겁니다. 그리고 서버는 그것을 받아가지고 저장해 두고 있다가 이 유저에게 알림이 가야 한다면 그때 토큰을 꺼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한 부분을 하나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FCM 토큰을 받아들이는 부분이 필요할 겁니다. 저희 모두 다 공통적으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이쪽에 뭐 사실 위치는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만 const update FCM, 즉 FCM 데이터를 업데이트할 수 있는 이름의 함수를 하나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FCM 토큰을 받아서 서버에 넣는 역할을 하게 될 거예요. 자, 테이블, ID, column name, 그리고 ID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즉 FCM 토큰이 들어가야 될 테이블이 하나가 아니라 user 테이블도 있고 드라이버 테이블도 있죠. 그걸 일괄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함수를 만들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const query string backtick update 그다음에 테이블 이름을 여기 테이블 이름에서 가지고 옵니다. 즉 다른 곳에서 이 함수를 실행시킬 때 어느 테이블에 있는 FCM 토큰을 수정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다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거죠. set FCM 밑줄 토큰, 이 필드 이름은 DB에 들어있는 필드 이름과 정확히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equal 따옴표 달러 중괄호 FCM 토큰 받은 것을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닫아두고요. 그 다음에 where 달러 중괄호 id column name, 즉 이게 어느 테이블에 있는 어느 column을 통해서 접근할 것이냐. 이쪽으로 와보시죠. HeidiSQL에 보면은 이쪽 이제 user 테이블을 수정하게 될 수도 있고 드라이버 테이블을 수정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id가 드라이버 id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지 user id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받아서 일괄적으로 처리할 겁니다. 그래서 id column name이 equal 따옴표 달러 중괄호 id 중괄호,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큰 따옴표, 이렇게 해서 query string을 만들었습니다. 이 query string 만든 건 나중에 확인을 위해서 콘솔을 찍어주도록 하죠. Query string을 찍어주고요. Query를 날립니다. 다음 query 결과가 나왔을 때 실행을 할 곳 여기다가 만들어주고요. 중괄호 다음에 닫고 마지막에 괄호가 붙으면 되고요. 만약에 query 과정에서 에러가 났다면, 즉 업데이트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면 콘솔에다가 로그를 찍어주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FCM 토큰이 들어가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 이유가 있을 테니까요. update FCM이라고 해두죠. 그 다음에 플러스 json stringify, 에러를 그대로 stringify에서 string 형식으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FCM이 들어왔을 때 업데이트 할 수 있는 함수도 만들어 뒀습니다. 자, 그리고 이 FCM이 언제 언제 들어갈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유저가 로그인할 때 FCM 토큰을 전달을 할 겁니다. 그 유저가 가입할 때도 FCM 토큰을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드라이버일 경우, 운전자일 경우에도 운전자가 로그인할 때 그리고 운전자가 가입할 때 업데이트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가입할 때만 써놓으면 다시 수정할 필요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register에서만 구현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럴 수도 있는데 FCM 토큰은 완전 불변은 아닙니다. 제대로 알림이 가기 위해서는 필요할 때는 FCM 토큰을 업데이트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로그인할 때 FCM 토큰을 매번 확인해서 꼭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택시 로그인에서부터 FCM 토큰을 넣는 부분을 만들어 두도록 하죠. 자, 여기서 FCM 토큰을 받아옵니다. 만약에 FCM 토큰 request body의 FCM 토큰이 존재한다면 그대로 넣어주면 됩니다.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그냥 빈 문자열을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quest body에서 FCM 토큰이 정상적으로 전달이 됐다면 FCM 토큰에 넣어주고요. 만약에 아니라고 하면 빈 문자열인 상태로 넘어가고 로그인이 됐으면 그 받은 FCM 토큰이 DB에 반영이 되어야 할 겁니다. 자, 그럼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서 코드가 지금 현재 제로일 경우 정상적인 로그인이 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코드가 제로면, 즉 정상적인 로그인이 되었다고 한다면 지금 FCM 토큰 받은 걸로 업데이트를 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update FCM 함수를 실행시키도록 합니다. 그럼 받은 FCM 토큰을 여기에 넣어주고요. 지금은 user 로그인이기 때문에 어느 테이블을 우리가 업데이트해야 되죠? TB user 테이블을 업데이트해야 되죠. 그리고 ID는 어디 들어 있습니까? user ID. 그래서 작은 따옴표 TB user로 TB user 테이블을 업데이트 할 거고 그 중에 user ID로 user를 구분해 줄 겁니다. user ID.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되면 FCM 토큰을 정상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게 될 것이고 그럼 로그인 할 때마다 어디다가 알림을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서버가 알게 될 겁니다. 자, 꼭 로그인을 해야만 업데이트 되는 건 아니고 처음에 가입할 때도 FCM 토큰은 넣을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register에서도 FCM 토큰을 받는 부분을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로그인은 살짝 접어주고요. Register를 열어서 택시 register 함수를 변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FCM 토큰을 받을 수 있죠. request body FCM 토큰 들어있으면 그대로 주면 될 거고 잘못되어 있다면 빈 문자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긴 이번에는 업데이트 할 필요가 없이 insert로 지금 새로운 user를 만들고 있는데 이때 비어있는 이 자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 세 번째 항목이 FCM 토큰이었죠. 자, DB 쪽에 가보면 이 테이블의 세 번째 항목이 FCM 토큰이기 때문에 insert 할 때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순서대로 user ID, user password, FCM 토큰이니까 여기서 insert 할 때 values가 user ID, user password, FCM 토큰 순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 따옴표 안에다가 달러 중괄호 FCM 토큰 다음에 중괄호 닫고 이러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처음에 가입하는 순간 바로 FCM 토큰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유저가 가입할 때 FCM 토큰 입력 부분도 이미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기사분이 로그인할 때 기사 앱에서도 마찬가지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여기도 거의 똑같습니다. let FCM token equal request body FCM token 또는 빈 문자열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됐다라고 한다면, 즉 코드가 제로일 경우 정상 로그인이 수행이 됐으면 update FCM을 통해서 기사분의 FCM도 넣어줘야겠죠. update FCM 다음에 FCM 토큰을 넣어줍니다. 이 FCM 토큰을 가지고 알림을 보내게 될 거예요. 이 테이블은 테이블 드라이버 테이블을 수정을 할 것이고 드라이버 테이블의 user ID는 드라이버 아이디였죠. 필드 column 이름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user ID, 여기서 받은 user ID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드라이버가 로그인 할 때도 FCM 토큰을 업데이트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버가 가입할 때도 처리해 줘야겠죠? 자, 여기서 let FCM token equal request body FCM token 이렇게 해서 받아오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query string, insert query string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따옴표 안에 달러 중괄호 FCM 토큰 그다음에 중괄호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register, 드라이버 register 부분도 해결이 됐어요. 하지만 이게 완결이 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드라이버 앱과 택시 앱에서 로그인할 때, 가입할 때 FCM 토큰을 넘겨줘야 의미가 있는 거겠죠? 아, 여기 빠뜨렸네요. 하지만 이건 큰 영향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클라이언트 앱에서는 처리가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클라이언트 앱에서 처리해야 될 건 뭐냐면 토큰, FCM 토큰을 받아서 서버에 넘겨주는 부분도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알림이 왔다면 알림이 온 것을 받아서 처리할 부분도 필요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처리가 안 됐지만요. 자, 그러면은 드라이버 앱으로 또 push하는 부분도 만들어 줄 건데, 자, 뭐냐면 알림이 올 때, 자, 유저 입장에서는 내가 만약에 배차를 원했을 때 배차가 되면 유저분에게, 유저 한 분에게 자, 배차가 되었습니다 하는 알림이 갈 겁니다. 그런데 유저가 호출을 하면 모든 드라이버에게 동시에 호출이 가야 할 겁니다. 지금 누군가가 호출을 했는데 여기 가실 분 있습니까? 하고 한꺼번에 호출이 가겠죠. 자, 그러니까 push를 보내는 함수는 사실은 두 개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push를 보내는 함수를 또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함수를 좀 닫아주고요. 이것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함수를 만들 거냐? Const send push to all driver, 즉 유저가 택시 호출을 했을 때 기사분들한테 지금 유저의 call이 왔으니까 이걸 받으시겠습니까 하고 모든 기사한테 call이 가는 그런 형태의 push가 만들어져야 될 겁니다. 그럼 let query string select fcm token from tb driver, 즉 FCM 토큰을 가지고 있는 운전자 모두를 가지고 옵니다. 왜냐하면 FCM 토큰이 없으면 그 사람은 알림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이니까요. 자, console log query string, 일단은 SQL 메시지를 일단 로그에 찍고요. db query query string 컴마 function. 자, 이 query를 날린 다음에 자, 그럼 드라이버 테이블에서 일단 FCM 토큰을 전부 다 가지고 옵니다. 자, 그리고 결과를 가지고 FCM 토큰이 있으면 그때는 보내면 되겠죠? Rows fields, 여기서 이 가로 사이에 중괄호 넣어주고요. 만약에 정상적으로 query가 수행이 됐다고 한다면 이것은 FCM 토큰을 목록을 가지고 온 거겠죠. 그럼 여기서 for문으로 쭉 돌립니다. 쭉 돌리면서 all drivers FCM token equal 여기서 가지고 온 row에 담겨 있는 FCM 토큰을, 이거 필드 이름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이 필드 이름은 자동 완성에 의존하지 말고 정확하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if row.fcm 밑줄 토큰 이 제대로 들어가 있다면 send fcm을 하게 될 겁니다. 한 명씩 한 명씩 보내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토큰은 row에서 FCM 토큰을 받아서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는 여기서 바로 입력을 하도록 하죠. 배차 요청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end push to all driver라는 함수를 만들었는데요. 드라이버에서 FCM 토큰을 쭉 다 가지고 와서 돌면서 제대로 FCM 토큰이 들어가 있는, 즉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 드라이버들을 가지고 와서 쭉 돌면서 전부 다 그냥 알림을 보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메시지는 언제 보내게 되죠? 그렇습니다. 유저가 call을 하게 되면 드라이버에게 이 메시지가 보내지게 되겠죠? 그럼 택시 call에서 제대로 call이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이 부분이죠. 여기서 제대로 호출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 부분이 insert가 되었다. DB에 insert가 되었다고 한다면 send push to all driver를 여기서 실행을 하면 될 겁니다. 자, 이건 끝이 아니죠. 이제 뭐를 해야 되죠? 자, 유저가 택시 call을 불렀을 때 드라이버들에게 한꺼번에 push가 가는 장면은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은 드라이버가 call을 허락했을 때, 수락했을 때 유저에게 당신의 call이 수락되었다는 알림이 가야겠죠. 그 부분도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까 send push to all driver였는데 한 유저에게만 보내는 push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Send push to user equal 이번에는 user ID가 필요하겠죠. 그럼 user ID를 가지고 이 사람한테 보낼 겁니다. 자, query string을 만들어 봅시다. user ID로 그 사람의 토큰을 가져와야 되니까요. Let query string backtick select fcm 밑줄 토큰 from tb user에서 가지고 오면 되겠죠. user 테이블에서 where 어디냐면 user 밑줄 id가 따옴표 달러 중괄호 user id 다음 중괄호 뒤에 따옴표 닫고 이렇게 해서 query string을 만듭니다. 그러면 user ID가 일치하는 사람에게서 FCM 토큰을 가지고 오겠죠. 콘솔도 찍어줍시다. 자, 이렇게 query string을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query를 날립니다. 즉 FCM 토큰을 가져오기 위한 query겠죠. Query string. 그 다음 그 query를 마치고 나서 이 가로 사이에다가 중괄호 치고 만약에 제대로 query를 날렸다 라고 한다면 console log push user rows equal json stringify rows. 자, 이렇게 해서 제대로 query를 날렸고 row가 있다면 그럼 적합한 user를 찾은 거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예외 처리를 하나 합시다. Object keys rows. 그러면은 row로 가져온 키들을 가져오게 되겠죠. 여기서 만약에 이게 길이가 length가 0보다 크다면, 즉 필드가 있다면, 그리고 만약에 그 가져온 필드, 존재하는 필드에서 가져온 게 FCM 토큰이 또 있다면, 그러니까 라인도 있어야 되고 그 안에 FCM 토큰 데이터도 있어야 될 겁니다. 있다고 한다면 FCM을 보내면 됩니다. Rows 0의 FCM 토큰을 이용해서 밑줄 토큰이죠. 배차가 완료되었습니다. 만약에 아니라면요. 만약에 아니라면 제대로 메시지를 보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push 전송 실패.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에러가 났다면 console log push user가 실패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에러 메시지를 콘솔에 찍어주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명의 유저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함수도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건 언제 쓰죠? 어떠한 유저가 요청한 call이 accept가 됐을 때, 즉 드라이버에게 받아들여졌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driver accept의 내용을 바꿔줘야 할 겁니다. driver accept를 열어주고요. 여기에서 요청한 택시에 제대로 배차가 완료가 되었다면 여기죠. 이 부분에 send push to user, 여기다가 user ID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이 user ID를 쓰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user ID를 아직까지 다른 곳에 사용한 적이 없기 때문에 user ID라는 데이터를 가져온 적이 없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때의 편리함을 위해서 user ID도 여기서 가져오는 걸로 합시다. 나중에 수정을 해주면 될 거예요. request body에 user ID도 가져오는 걸로. 자, 이렇게 해두면 user ID를 가지고 와서 바로 send push to user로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림을 보내는 기능을 서버 측에서는 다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로 user 앱과 드라이버 앱에서 로그인하거나 회원 가입을 할 때 FCM 토큰을 이쪽으로 전송을 시켜줘야 될 거고요. 그 다음은 알림을 받았을 때 알림을 받았다는 사실을 어떻게 처리할지를 결정을 해야 할 겁니다. 그건 그 뒷부분에서 이 네트워크 부분, 서버 부분과 통신하는 클라이언트 앱에 완결하면서 함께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실습 세 번째입니다. 지금 현재 tb call이라는 테이블에 우리가 call 요청을 저장하고 있는데요. call 요청을 언제 했는지 시간이 기록될 수 있도록 request_time이라는 새로운 column을 한번 추가를 해봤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 column은 call 요청이 발생한 시간을 기록하도록 하고 기본값은 current timestamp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추가하도록 합니다. 이때 HeidiSQL에서 테이블을 직접 건드리는 방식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직접 여러분들이 조사를 할 수 있다면 SQL 명령을 통해서 테이블의 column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운 column을 추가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새로운 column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야 되니까요. 서버 측에서도 서버 측 프로그램에 call 요청이 발생하였을 때 적절한 그 current timestamp가 저장될 수 있도록 서버 쪽 함수도 살짝 수정을 해줘야 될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일단 HeidiSQL을 통해서 DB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 DB에서 테이블 구조를 살짝 변경을 해줄 거예요. 이 테이블 구조에 보면은 call 목록, 즉 호출 목록에는 지금 현재 시간을 저장할 수 있는 필드가 없죠. 시간을 저장할 수 있는 필드를 추가해 줄 건데요. 여기서 추가를 해도 되겠지만 SQL문으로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만약에 SQL문, 즉 어떤 필드를 추가하는 SQL문을 정확하게 모른다면 여기서 추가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query에서도 DB에 접근해서 필드를 데이터 그 테이블 필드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도 한번 여기서 슬쩍 알아볼까 해요. 그래서 alter table, 이러한 방식으로 테이블 구조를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SQL 문을 사용할 때의 이야기예요. Add column, add column, 그다음에 request time이라는, 즉 호출 시간이라는 새로운 필드를 만들도록 할 겁니다. 그다음에 timestamp로 타입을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디폴트 값은 만약에 지정을 안 해준다면 current timestamp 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디폴트 값은 current timestamp로 실행이 돼요. 여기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테이블 쪽으로 넘어가 보면 request time timestamp라는 새로운 필드가 늘어난 걸 볼 수 있어요. 기본 값도 current timestamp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데이터 쪽으로 넘어가 보면 자, 디폴트 값이 current timestamp이기 때문에 시간이 이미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서버에서 호출을 받을 때도 세팅이 필요하겠죠. 일단 DB 쪽의 수정은 됐습니다. 그럼 DB 쪽의 수정은 됐으니까 호출이 들어올 때의 insert 문도 변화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필드 개수가 변화했기 때문이에요. 필드의 개수가 변화했기 때문에 insert into 문은 어떠한 테이블의 필드 개수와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들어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필드에도 데이터를 넣는 곳이 필요할 겁니다. 자, 그럼 서버 쪽 프로젝트로 와보도록 하죠. 자, 이쪽에 택시 call, 택시를 호출할 때 그 호출한 내역을 DB에 넣는 곳이 있었죠. 거기서 이제 SQL문을 만들 때 여기 TB call에다가 테이블에다 데이터를 넣고 있었는데요. 마지막에 하나의 필드가 추가됩니다. 여기다가 컴마하고 항상 DB에 들어가는 그 시간을 저장하기 위해서 current timestamp를 디폴트 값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그럼 여기는 어떠한 값을 넣지 않아도 이미 여기 current timestamp라는 말이 쓰여 있기 때문에 현재 시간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저장을 하고요. 서버 쪽을 수정했으니까 서버 쪽 같은 경우에는 항상 다시 재실행 시켜줘야 한다고 했죠. 자, 그럼 서버를 재실행했고요. 이제 클라이언트 쪽에서 출발지와 도착지를 세팅한 다음에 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택시 호출이 완료되었습니다. 하나의 호출이 지금 추가가 되었겠죠? DB로 돌아가 봅시다. 새로운 필드가 추가가 됐어요. 그리고 보면은 다른 시간이죠? 지금 현재 시간이 호출 시간으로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필드를 추가하고 호출한 시간이 언제인지를 알 수 있는 필드에다가 값을 넣을 수 있도록 서버 쪽도 수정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버 개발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개발에 완료된 부분으로 push 서버 기능까지 전부 다 완료가 되었고요. 지금은 아직까지 클라이언트 앱이 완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push 쪽 기능은 완전히 테스트할 수 없었습니다만 이것도 곧 모두 다 테스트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